요즘 식당이나 카페, 영화관 등을 이용할 때 꼭 챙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방역패스입니다. 방역패스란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을 확인했다는 일종의 증명서인데요. 십일월부터 시행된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 중 하나로 집단 감염 우려가 높은 다중이용시설이나 유흥시설에 출입할 때 반드시 제시해야 합니다. 방역패스는 백신을 맞은 기관이나 보건소, 정부 이십사 사이트, 예방접종 도우미 홈페이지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전자예방접종증명서 쿠브나 네이버, 카카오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방역패스를 위반하면 이용자는 물론 사업주도 과태료를 물어야 합니다. 다만 코로나 완치자나 이상반응 우려로 백신 접종이 금지 또는 연기된 사람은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십팔 세 이하 청소년들도 내년 이월까지는 증명서 없이 시설에 출입할 수 있습니다. 유효기간은 이 차 접종 후 최소 십사 일이 지난 시점부터 최대 육 개월 이전까지인데요. 아직 삼 차 접종에 대한 유효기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해외는 어떨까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이스라엘 등은 백신을 접종해야만 병원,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성 확인서까지도 인정하지 않는 더 좁은 의미의 방역 패스인 셈인데요. 사실상 백신 의무화인 셈이죠. 그래서 이들 나라는 백신 여권 도입을 주장합니다. 백신 접종을 증명하는 신분증을 제작해 출입국에 활용하는 거죠. 하지만 의학적 이유로 백신을 맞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차별이 될 수 있어 반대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세계보건기구 역시 같은 입장이고요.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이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상상도 못한 재앙 속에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팬데믹 종식을 통한 빠른 일상 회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